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도지와 관련해 차트 분석부터 숨겨진 호재들까지 정말 다양하게 좀 준비를 해봤는데, 자, 그 전에 잠깐 시장부터 좀 살펴보자면 최근 이렇게 트럼프 대통령 당선 이후에 고공행진을 이어가던 가상화폐가 큰 폭의 하락세로 돌아섰다는 이 같은 기사들 많이 보셨을 겁니다. 물론 실제로 그간의 폭발적인 상승세에 다소 제동이 걸린 건 뭐 사실이지만 일시적이었던 트럼프 효과가 사라져서 코인 시장이 이제 하락세로 접어들었다, 이 같은 표현들은 솔직히 절대로 저는 동의를 할 수가 없는데요. 아니, 단기간에 올라온 상승폭이 대체 얼만데 이 정도 주춤한 모습을 가지고 폭락이네 어쩌네 떠들어대는 걸까요? 지금 국내 주식시장이 워낙 침체이다 보니까 코인 쪽으로 돌아선 투심을 어떻게든 돌려보려고 이렇게 공포 분위기를 좀 조성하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 이런 기사 그냥 웃으면서 지나치시면 되겠고, 알트코인 불장은 아직 시작도 안 했으니까요. 자, 지금부터 말씀드릴 호재들에 대해서만 집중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우선 지금 도지가 잠깐 주춤한 흐름을 보였다고 해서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 아니 오히려 반대로 해석을 해야 하는 게, 자, 지난 이천이십일 년 이후에 가장 많은 선물계약 청산이 발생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비교적 안정감을 유지하면서 사실상 이렇다 할 공포 매도세조차 없었다고 봐야 합니다. 물론 누군가에게는 단 일 퍼센트의 하락도 크게 느껴질 수도 있고, 뭐 반대로 누군가한테는 십 퍼센트 그 정도 일시적 하락도 별거 아니라고 넘기실 수 있는 부분이지만, 최근 이렇게 박스권 횡보 구간에서 이 적지 않은 낙폭이 나왔기 때문에 도지는 이제 끝났다, 위험하다 이렇게 말하는 기사들 정말 상당히 많이 올라왔고, 실제로 홀더분들 또한 불안해하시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는데요. 자, 하지만 저는 오히려 이러한 청산에 이 정도 하락밖에 안 나왔다는 게 정말 놀라울 따름이고, 그만큼 앞으로의 상승폭이 더욱 커질 것으로 기대가 되는 게, 이 광범위한 알트코인 시장 붕괴 속에서도 엄청난 청산을 극복하면서 정말 이렇게 대단한 회복력을 유지하고 있고, 자, 여기 보이시죠? 제가 딱 그어놨는데 핵심적인 지지선은 정확하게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청산 이슈가 슬슬 마무리가 되면서 정말 폭발적인 상승을 예상해 볼 수 있는 그런 그림이 만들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또 한 가지, 일단 도지하면 일론 머스크가 떠오르실 것이고 도지 파더라고도 불리는데, 자, 최근 들어 일론 머스크가 연속적으로 자신의 트위터 계정에 이렇게 도지 관련 게시물을 올렸고, 자, 그로 인해서 투자자들 관심이 폭발적으로 증가하면서 상승 랠리로 이어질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감 계속해서 커지고 있는 그러한 상황인데요. 일론 머스크가 이렇게 귀여운 아들과 함께 찍은 사진을 트위터에 공개하면서, 자, 자신은 도지의 아버지이고 본인의 아들은 도지의 아들이다 이렇게 칭찬하기도 했는데, 자, 실제로 이 트윗을 공유한 이후에 도지가 무려 오 퍼센트 곧바로 상승해주는 모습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자, 그만큼 지금 이 도지 투자자들에게 일 달러를 빠르게 갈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감을 심어주었고, 또 이런 머스크의 도지에 대한 지지 발언들이 투자 심리를 자극해서 추가적인 상승이 자연스럽게 나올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때문에 저는 영 점 오 달러 돌파가 나오게 된다면 역대급 거래량이 터지면서 최소 일 달러까지는 무난하게 가줄 것이라고 보고 있고, 또 여기서 고래들의 매집도 상당히 중요하게 봐야 되는데, 역사적으로 고래들이 아무래도 도지와 같은 알트코인의 시총 증가 자체를 이끌고 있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결국에 지금처럼 고래들의 매집 흐름이 포착되고 강세가 유지되면서 도지의 지금까지 상승과는 전혀 다른 또 다른 파동이 나올 수밖에 없고, 일 달러 돌파라는 기대감이 현실이 되는 날이 예상보다 정말 훨씬 빨라질 수가 있다는 건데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주변의 말에 흔들리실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뭐 지금이 고점이다, 코인 그거 다 허상이니까 올랐을 때 빨리 팔아라, 폭락장 온다, 지금 이런 얘기하는 사람들 주변에 혹시라도 계신다면 그냥 조용히 무시하시고, 그런 사람들 사실 진짜 대부분이 국내 주식으로 큰 손실을 보고 배 아파서 그렇게 떠드는 거겠죠. 다 도지는 지금 차트부터 호재들까지 상승 모멘텀이 계속 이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니까 홀더분들 계속해서 일 달러 돌파까지 그냥 무난하게 지켜보시면 되겠고, 그렇다면 아직까지 시작도 안 한 알트코인들은 또 뭐가 있을까요? 도지도 물론 앞으로 일 달러 돌파까지 시원한 상승이 나와 주겠지만 알트코인 불장은 이제 막 초입에 들어왔기 때문에 아직 전혀 움직이지 않은 코인들이 너무나도 많고, 적게는 수십 배, 많게는 수백 배 이상도 가능한 코인들이 기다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해서 제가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선물을 좀 준비해 봤는데, 자, 과거에 여러분들 다 아시는 시바이누, 도지, 베이비 도지 등등 뭐 이렇게 수많은 밈코인들 다 놓치시고 주변에서 돈 벌었다는 소리만 들으면서 답답하셨던 분들 굉장히 많으셨을 텐데, 제가 이 코인만큼은 혼자 먹기 죄송스러운 마음에 이렇게 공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지금 이렇게 아무런 거래량도 없었던 코인이 갑작스럽게 하루 만에 이십칠 퍼센트가량의 상승이 나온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 심지어 이날 보면 거래량도 거의 없었죠. 이게 대체 뭘 의미할까요? 파는 사람들이 없는 와중에 세력들이 사 모으려고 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이런 상승 흐름이 나왔다는 건데, 세력들이 바닥에서 코인을 모을 때 티 안 나게 모으는 것을 당연히 좋아하겠지만 시총이 작은 종목들은 그게 쉽지는 않겠죠. 이 코인 제가 정말 칠 년간의 노하우를 담은 기법을 통해서 포착된 그 수많은 종목들 가운데에서도 역대 최대 수익률을 기대하고 있는 종목인데, 심지어 지금 인도네시아와 미국 쪽 비공개 채널을 통해서 바이낸스 상장 소식, 그리고 국내 거래소까지 동시에 문을 두드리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는 만큼 과거 시바이누가 십 개월 만에 백십만 배 올랐던 것을 오히려 크게 뛰어넘는 자그마치 삼백만 배 이상의 상승이 예상되는 그러한 코인인데요. 자, 벌써부터 일부 유사 투자 업체들이 지금 이 종목을 정확히 알아내지도 못했으면서 비슷한 코인을 알려주겠다면서 유료 리딩방 가입을 권유하고 이제는 아예 유사 코인을 알려줄 테니까 종목 비용만 달라 이런 식으로 악질적인 행위들을 일삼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은 아시죠? 저는 그런 짓 절대 안 합니다. 그저 구독, 좋아요 딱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참여 방법 정말 간단하죠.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사이구 사팔팔칠 번, 공일공 이사이구 번에 사팔팔칠 번 해당 번호로 이렇게 종목이라고 딱 두 글자만 기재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자, 이 문자 보내주신 순서대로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무료로 답장을 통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기회 진짜 절대 놓치시면 안 되는데요. 요즘 주변을 보면 이십 대, 삼십 대 젊은 부자들 정말 많아졌죠. 뭐 주변에서는 저한테도 비슷한 소리를 하는데 결국 지금은 노동력보다는 이렇게 정보가 돈이 되는 세상입니다. 앞서도 말씀을 드렸죠. 저는 그 어떠한 대가도 받지 않고 문자 보내주신 순서대로 전부 이렇게 무료로 보내드릴 예정이니까요. 참여 방법 한 번만 더 말씀을 드리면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사이구 사팔팔칠 번 해당 번호로 이렇게 종목이라고 딱 두 글자만 기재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 받아보신 뒤에 구글에서 이 종목 검색만 해보셔도 느낌이 진짜 딱 오실 텐데 자그마치 삼백만 배까지도 예상이 되는 그러한 코인이니까요. 여러분들 진짜 많이도 말고 그냥 오만 원, 십만 원 정도만 딱 사놓으셔서 이 종목 저 종목에 시달려 힘들어하지 마시고 인생 자체가 바뀔 만한 수익률 꼭 한번 누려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기서 구독자 무료 참여 이벤트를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아니 불장인데 대체 어떤 코인을 사야 할지도 모르겠고 어떻게 거래하는지도 전혀 모르겠다 이러신 분들 생각보다 많으시더라고요. 뭐 저도 처음에 코인을 접하기 시작했을 때는 단돈 만 원도 내 돈 주고는 못 사겠다는 생각 솔직하게 정말 많이 했었고, 막상 또 산다고 하더라도 뭐가 뭔지 알 수가 없어서 아무거나 샀다가 다 잃어본 기억도 있었는데, 하지만 제 영상 봐주시는 분들이 굳이 이렇게 돈을 잃어가면서까지 경험하실 필요는 없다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무료 소통 채널을 통해서 이렇게 코인에 대한 중요한 교육부터 이슈들뿐만 아니라 실시간으로 종목들 추천해드리면서 매일같이 수익 보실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고, 또 아직은 뭔가 무섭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개인적으로 이렇게 투자 지원금까지 정말 넉넉하게 다 무료로 지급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정말 제가 지급해드리는 이 지원금만으로도 충분하게 계좌를 늘려 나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무료 이벤트 참여 방법은 역시나 너무나도 간단한데요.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사이구 사팔팔칠 번, 공일공 이사이구 번에 사팔팔칠 번 해당 번호로 제 개인 번호니까 뭐 늦은 밤, 새벽, 주말 전혀 관계없이 편하신 시간에 언제든지 저한테 이렇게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기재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정말 그 어떠한 대가도 없이 전부 다 무료로 제가 코인을 시작하는 방법부터 또 실시간 급등이 예상되는 추천 종목뿐만 아니라 아직은 망설여지시는 분들을 위한 무료 투자 지원금까지 정말로 넉넉하게 다 무료로 제공해드릴 예정이니까요. 문자 전송 딱 삼십 초만 투자하셔서 지금과 같은 불장에서 남들 다 버는데 부러워만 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크고 작은 수익 꼭 한번 벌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 텐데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들 그리고 돈이 되는 정보들을 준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